안녕하세요. Newstar 부동산에서 오늘은 맥클린에 있는 타운하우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이 타운하우스는 지금 495 바로 옆에 있고요. 그 495 안쪽으로 있죠. 네, 안쪽으로 있고, 그 다음에 Metro Station도 바로 옆에 있고요. 그 다음에 타이슨스 코너, 네, 거기랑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. 네, 그럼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실까요? 네, 이 집은 1972년도에 지어졌는데요. 방이 3개가 있고 화장실이 full bath가 2개 있고 그 다음에 half bath가 2개 있습니다. 그리고 지하실이 walkout이고요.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업데이트가 많이 돼 있어요. Fireplace도 있고 그 다음에 빌트인 책꽂이들, 네, 쭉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시면 여기는 이제 2층 올라가는 계단이죠. 뒤로 돌아서 이제 현관 생긴 거 보시고, 여기 화장실이 있었네요. 화장실도 자, 멋있게 잘 해놨습니다. 네, 바닥은 대리석 타일로 다 해놓고요. 네, 그래서 나와서 일단 이제 부엌 쪽으로 한번 가보면, 네, 부엌도 되게 고급스러운 타일로 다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granite countertop으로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보시면은 햇빛이 너무 잘 들죠? 네, 집이 너무 밝아요. 너무 밝고, 네, 바닥도 콘크리트로 다 되어 있습니다. 네, 작은 벽난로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옆으로 가서 이제 dining room입니다. Dining room도 멋있게 페인트칠 이거 투톤으로 이쁘게 해놓고, 예, 아주 멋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living room이고요. 아까 전에 저희가 구경을 했죠. 자, 그러면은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 마루로 되어 있고요.
2층에는 방이 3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화장실이 2개가 있고요. 네, 일단 여기는 이제 안방이에요. 그래서 안방으로 들어가시면은 여기 이제 closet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저기도 closet이 있죠. 네, 그리고 이제 안방 화장실. 안방 화장실도 업그레이드를 다 했어요. 예, 요 싱크대랑 다 새로 했고, 그 다음에 바닥, 그 다음에 요 안에 샤워실이 아주 큽니다. 샤워기 2개나 있고요. 그리고 유리창도 다 새로 바꿨어요, 최근에. 그리고 이제 안방 맞은편으로 이제 방이 2개가 더 있습니다. 아이들 방. 저쪽엔 closet이 있고요. 저 나오면 여기 또 방이 하나 더 있죠. closet이 있고, 이 방에도 햇볕이. 자, 이제 지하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려가는 계단도 다 마루로 되어 있고요. 내려오자마자 보면 화장실 있어요. 바닥 타일로 다 돼 있고, 네, 멋진 화장실입니다. 아주 넓어요. 넓어서 샤워실도 넣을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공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지하실 공간입니다. 아주 넓죠? Fireplace 하나 더 있고요. 그 다음에 뒤뜰로 나가 볼게요. 뒤뜰이 너무 좋습니다.
타운하우스 치고는 이렇게 private한 공간을 만들기가 참 힘들어요. 네, 그리고 이제 뒤에서 보시면은 이 집이 뒤에도 다 벽돌이에요. 네, 옆에 사이드도 벽돌이고 앞에는 당연히 벽돌이고요. 그래서 타운하우스인데 이렇게 벽돌로 다 되어 있습니다. 집 잘 보셨죠? 네, 이게 맥클린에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. 학군도 맥클린이고요. 그래서 이 집은 listing 가격이 87만입니다. 네, 이 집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이 집을 직접 와서 보고 싶으시거나 아니면은 이런 집을 찾으시거나 아니면은 이런 집을 파시려고 하시는 분들 누구든지 저희 일 잘하는 뉴스타 부동산 연락 주세요. 저희가 처음부터 끝까지 listing하는 거, 수리하는 거, 관리하는 거 전부 다 책임지고 다 해드립니다. 물론 가장 좋은 가격, 동네에서 가장 높은 가격 받아들이는 거 자신 있습니다. 네, 전화번호는 703-899-8999입니다. 703-899-8999입니다. 감사합니다.